일반 기차 타려고 했는데 어, 케이티엑스 타고 가게 생겼어요.
케이티엑스 타게 생겼어.
지금 없어가지고.
I just did that. Trying to focus on my get back, my get up, my re-up, my rematch.
음, 다섯 시 십일 분. 우리를 위해서 퍼포먼스를 해주네요.
Apache seeds and Apache debris passing through Indian Springs in Las Vegas, my G. Bumping Nirvana in Nevada. My favorite word is medulla oblongata. Just doing what I gotta. Is this the end or just the beginning? Am I losing or winning? Is this reality or am I pretending?
타이베이 메인역에
짐을 놔두려고 합니다. 사 번 락커.
이렇게
오십 taiwan per, 어, 세 시간인데? 우리는
세 시간만 보관할 수 있다고?
한 세 시간 넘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저희는 여기 넣었고요. 사실 어차피 영상 업로드는 나중이기 때문에 PIN number 육 일 after which PIN. 아, 몰라 씨. 무튼 괜찮을 것 같아. 하는 방법. 하는 방법은 비어있는 거 클릭하고 요거 엔터 누르고 물건 넣고 여기에 삼십 원 넣고 그리고 뭐 진행하면 됩니다. Debit card로 합니다.
지금 우리 그거 시간 다 차가지고 못 탔잖아, 맞지?
Please insert debit card.
음, 야, 근데 이거 자리, 자리, 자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Card reading. Please insert debit card.
Debit card인데 이거. Oh my god, cancel.
User cancel. Payment failed. Please select a payment method. Please insert or induce contactless card. Cancel to please wait.
Please wait.
Please entry A T M card A D V or please wait.
이번에 치고요.
Transaction complete.
안 돼?
Please
예약됐어? 벌써? 어, 몇 시간 한번 보자.
Please take your tickets from the tray below.
열일곱 시 거. 아, 맞네.
육 디, 육 디.
이렇게.
뭔가 자리가 있는 것 같은데, 맞지?
응. 티켓을 예매했어요. 우리 처음에 뭐가 튕긴 거지?
여기선 자리가 없어.
버스 타려고 했나, 우리가?
어, 그냥 일반 기차.
아, 일반 기차 타려고 했는데, 어, 케이티엑스 타고 가게 생겼어요, 지금.
케이티엑스 타게 생겼어.
없어가지고.
음, 다섯 시 십일 분.
타이중 가는 거 맞지? 우리 돌아오는 것도 그때 가면 도착해가지고 아예 끊자, 아예.
응.
여덟 시 걸로.
어. 아, 많은 일이 있었어요. 일반 기차 자리가 없어가지고, 그 케이티엑스 같은 거, 그 기차 티켓 산다고 또 발발발발 거리고. 그래, 너무 타이트하게 시간을 잡아가지고, 시간, 시간 바꾼다고 또 발발발발 거리고.
다시 반품하고.
자, 지금은 타이베이 주로 가고 있어요. 자, See ya.
See ya.
지상철 타고 갑니다. 이제, 이제 들어오네. 종점이 타이베이 주. The Taipei Zoo.
종점에 내려서 타이페이 동물원에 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주말이라서 그런지 아이들이랑 이런 가족 단위들이 굉장히 많네요.
타이페이 주 왔어요. 지친 시리언니 어, <laughs> 마스크를 지금 어? 턱에 매놔갖고 홀쭉해 보이네. 이런 사기꾼. <laughs> 자, 티켓팅 합니다. Korean 있고 티켓 구매 여기 버튼
티켓 종류를 선택하세요.
일반 둘 하고 결제하기.
결제 방식을 선택하세요. 지폐 또는 동전을 넣으세요.
아, 지폐 이건가?
여기.
어, 오백! 어, 오백 된다.
자, 샀어요.
티켓과 잔돈을 수령하세요.
오, 오, 되게 쿨하게 주네. 우리는 삼백칠십 받아야 되나?
네.
오케이.
여보세요?
티켓 샀어요.
아, 근데 진짜 금액이 해자다 해자 맞지?
어, 둘이에서 백이십, 사천 사이팔, 사천팔백 원.
팔백 원? 저기 이거.
이렇게. 자, 이제 들어갑니다.
이제 고! 근데 이거 안내 약도 같은 거 없나? 저 한번 가보자.
Information을 찾아봅니다. 끕니다. Bye.
이렇게 오늘 우리가 전체적으로 돌아본, 우리는 일단 어디부터 돌지?
자, 우리는 여기부터 돌 거예요. Information에서 map을 이제 받았으니까 요, 여기 돌고 요렇게 해서 다시 저쪽에 돌 거예요. 왜냐? 여기는 좀 좁고 여기는 엄청 크거든.
여기 완, 엄청 크네.
음.
근데 여기가 되게 좋은 점이 그건 것 같다. 우리 한국은 약간 우리 같은 데 가둬놓고 보여주잖아.
음.
근데 얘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렇게 딱 자연으로 해가지고, 헉, 저기 사슴 움직인다 저기.
아, 그럼 저쪽으로 넘어가.
그런데 한번 가볼까? 그냥 딱 그 동물들이 살 수 있는 그 환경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다가 딱 해놓으니까 맞지?
음.
근데 운이 안 좋으면 못 만날 수도 있다는 거네. <laughs> 맞지? 아이들이 와줘야지 볼 수 있다는 거. 사슴이 안 보여.
아, 예뻐.
여긴 그냥 완전 자연이라서 아이들이 안 보여요.
아이들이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어.
어. 일단 지나가자. 아쉽지만. 안녕. 어디 있노?
세팅하나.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아, 선글라스 다 보이네. 어, 맞네. 아,
아, 중간쯤에 먹을 때 있었으면 좋겠다.
팬더 보러 왔어요. 관광이라서 팬더가 잘 안 잡히네요. 저기 보이긴 하네. 저는 눈으로 보겠어요. 팬더가 걸어오네. 우리를 위해서 퍼포먼스를 해주네요. 시리 언니 완전 신났어. 아, 맛있다. 끝. 오, 별거 다 파네.
완전 귀여운데? 여기 이렇게 소 홀더도 있어.
아,
귀엽다.
음. 구매욕을 부르는, 아, 아이팟?
아, 이거 그거야. 나 아이팟인 줄 알았는데 콘센트.
아, 아이팟인 줄 알았네. <laughs> 귀엽네. 구매욕을 부르는 팬시들 열쇠도 만들어주네.
오, 대박.
과자도 있고.
기린, 우! 예쁘게 생겼다.
저 딱딱한, 아, 풀만 뜯어먹구나.
진짜 귀엽게 생겼다. 발 모양 봐봐, 귀엽다.
살고 싶어. 팔이 후덜후덜후덜.
아, 진짜 힘들다.
나 동물원 다 찍고 싶었는데
너무 넓어가지고 지금 다 보지도 못하겠고.
동물원 찍다 우리가 죽을 것 같아서.
어.
어, 일단 우리는 이제 중앙역으로 갑니다. 이제 타이동, 아, 타이중으로 가기 위해서 일단 중앙역 갑니다. Bye. 자, 이제 짐 뺐습니다. 자, 핀 번호 보여주세요.
세 시간인데 추가로 저희는 시간이 오버돼서 오십 더 결제했어요.
음, 기본 세 시간 오십 피, 오십이고, 그리고 추가 우리가 한 세 시간 정도 더 있었나? 두 시간? 그렇게 하니까 또 오십 원 더 달라 하더라고. 자, 이제 짐을 찾았으니 일곱 시 십일 분 기차를 타러 가기 전에 밥 먹으러 가자. 어어어어.
아이고.
저희는 지금 기차 기다리고 있습니다. 로컬 다 됐어. <laughs> 기차 기다리면서 치킨 맛있네.